안녕하세요. 동박티비의 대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단전호흡을 하면 어떻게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석문호흡을 쉽게 하는 방법으로 아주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방법, 운동법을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단전호흡은 말 그대로 단전이 있는 아랫배가 움직이면서 호흡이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랫배를 중심으로 호흡이 일어나는 것을 느끼면서 의식을 단전에 집중하게 되고 그 의식을 따라서 단전의 기가 모이게 되는데요. 모든 학문과 운동이 그렇듯이 무척 기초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단전 호흡의 핵심은 몸의 무게중심과 호흡의 중심, 그리고 의식과 기운의 중심이 단전에서 일치가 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선 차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흡도 습관이라 관련 근육을 단련해서 바르게 체를 잡아가는 데까지는 상당히 많은 노력과 또 시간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외부 출입을 자제하면서 홈 트레이닝이 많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몸의 중심에 있는 근육을 강화하고 복강 내압을 올려서 신체의 안정감을 높이는 코어 운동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코어 운동 중에 기초 체력을 기르면서 단전 호흡에도 크게 도움이 되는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브릿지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일명 엉덩이 운동이라고도 합니다. 브릿지 운동은 남녀노소 누구나 누워서 쉽고 또 편안하게 할 수 있고, 특히 오래 앉아 있거나 서서 근무하는 경우 허리 또는 골반에 통증이 생기기 쉬운데 통증을 완화하고 근력을 강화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저도 브릿지 운동의 효과를 많이 보았는데요. 평소 허리나 무릎이 아파서 운동하기 어려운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가 있고, 또 운동을 어떻게 접목하느냐에 따라서 전신 운동이 되기도 하고 또 골반, 저근을 단련하는 케겔 운동의 효과도 볼 수 있게 됩니다. 브릿지 운동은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발 또는 발 뒤꿈치로 지면을 누르면서 그 힘으로 엉덩이를 들어올리는 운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엉덩이 운동이라고도 하는데요.
자세의 특성상 어깨나 가슴으로 호흡하는 것을 제한하게 되고 복식이나 단전으로 호흡하는 것을 유도하게 됩니다. 출산을 하거나 운동이 부족한 경우 또는 나이가 들어서 다리에 힘이 빠지게 되면 골반과 연결된 골반 저근의 근력도 줄어들게 되면서 방광이나 전립선, 또 자궁이나 직장 관련 질병이 생기기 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케겔 운동이 좋다고 하는데 케겔 운동에도 브릿지 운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평소 다리 힘과 함께 골반 저근의 힘을 길러 놓으면 복부가 이완된 상태에서도 단전이 있는 아랫배를 가볍게 부풀리면서 호흡하는 것이 한결 쉬워진다라는 것을 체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이치와 원리를 가장 쉽고 효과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브릿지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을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천장을 보고 편안하게 누워서 양팔은 바닥에 대고 또 양발은 십일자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서 무릎을 세웁니다. 엉덩이를 들어 올리기 전에 우선 호흡을 내쉬면서 항문과 회음 부위를 살짝 조여서 힘이 들어가는지 느껴보면 좋습니다. 그런 다음 발바닥 전체 또는 발 뒤꿈치에 힘을 주어서 바닥을 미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이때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도록 하고 허벅지나 허리에는 지나치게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엉덩이를 든 상태에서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 있는지 손으로 눌러보고 계속해서 엉덩이에 힘이 빠지지 않도록 합니다. 골반이나 허리를 너무 많이 들면 허리에 무리가 될 수 있어서 몸 전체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닥에 닿는 등과 엉덩이 그리고 발바닥에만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 나머지 부위는 힘을 빼줍니다. 그리고 양손을 옆구리에 짚고 복식 호흡이 되는지 느껴봅니다. 배를 부풀리면서 숨을 들이쉬고 배를 가라앉히면서 내뱉습니다. 삼십 초 또는 일 분 정도 자세를 유지하고 엉덩이를 바닥에 내리면 됩니다. 엉덩이를 바닥에 내리면 발끝을 당겨서 발 뒤꿈치만 바닥을 지그시 누를 수 있도록 자세를 취합니다. 발 뒤꿈치로 지면을 누르는 힘이 반대로 종아리와 허벅지, 엉덩이를 통해서 단전이 있는 아랫배로 전달이 되는지를 느껴보면 좋습니다.
아랫배의 지긋한 힘을 느끼면서 배를 부풀리며 숨을 들이쉬고 배를 가라앉히면서 내뱉습니다. 이때 양손을 아랫배에 가볍게 대고 단전이 있는 아랫배를 중심으로 호흡이 되는지 직접 느껴보면 좋습니다. 십 초 정도 호흡을 이어가면 됩니다. 엉덩이 들고 내리기를 세 번 반복하시면서 호흡과 함께 이어가시면 참 좋습니다. 올려드린 단전 호흡하기 영상을 참고하셔서 이어서 함께 수련을 해가시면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성문이 있는 단전으로 자연스럽게 호흡을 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자연스러운 아랫배 호흡에 대해서 성문 도서에 있는 내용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스러운 아랫배 호흡. 유념할 것은 호흡이 성문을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이다. 성문을 중심으로 하는 호흡이란 하단전 성문이 가장 먼저 움직이고 가장 먼저 정점에 이르는 호흡을 말한다. 자연스러운 호흡을 한다고 하여 평상시와 다를 바 없이 얕은 호흡을 하면 수련의 진전을 보기 어렵다. 그러한 호흡은 자연스러운 호흡이 아니다. 현대인들은 대부분 흉식 호흡을 한다. 스트레스와 긴장 때문에 호흡 본연의 깊이와 편안함을 잃어 가슴으로 숨을 쉬게 되는 것이다. 이에 비해 성문을 중심으로 하는 호흡은 호흡과 의식이 성문 단전까지 내려가는 호흡이다. 아랫배가 원활하게 올라오는 깊은 호흡을 해주면 단전의 의식을 집중하기 쉬워지고 집중이 잘 될수록 단전에 쌓이는 기운 또한 많아져 단전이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게 된다. 사실 이러한 호흡이 단시간에 되는 것은 아니다. 끊임없는 반복 연습을 통해서 자연스럽고 편안한 호흡을 익힐 수 있다. 와식 수련을 통하여 단전 자리를 잡고 아랫배 호흡을 익힌 수련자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더라도 아랫배 호흡을 틈틈이 연습하여 항시 자연스러운 아랫배 호흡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공감이 되세요? 이해를 위해서 한두 번 더 천천히 읽어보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바른 자세에서 바른 호흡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자세든 자세가 바르면 몸의 무게중심이 단전이 있는 아랫배에 자연스럽게 실리게 됩니다. 단전에 실리는 지긋한 힘을 느끼면서 호흡의 중심이 단전에서 일어나는 것을 느끼다 보면 단전에 의식을 주하고 집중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도 점차 쉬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의식 따라 단전의 기운이 모이게 되는데 이를 통해 몸의 중심이자 호흡의 중심, 그리고 의식과 기운의 중심이 곧 단전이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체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댓글과 함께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